이러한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서른아홉 번째 기도문. 내가 태어난 대한민국이 주께서 영원히 사랑하는 주의 나라가 되고, 내가 함께 사는 나의 민족이 주와 영원히 동행하는 주의 백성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이제는 나의 간절한 이 소망이 대한민국을 주의 사랑에서 끊어내려는 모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모든 막힌 담을 허무는 사랑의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사, 이십오 절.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영존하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한 소망이 있으니 나의 영이 나의 하나님과 호흡하는 모든 시간들이 진정한 교통을 이루어 세상의 그 어떠한 추억보다도 아름다운 추억의 시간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또 한 소망이 있으니 나의 영이 나의 여호와와 만나는 모든 시간들이 내가 일방적으로 쏟아내는 독백이 아닌 주님과 함께 모든 것을 나누는 진정한 대화의 시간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또 다른 한 소망이 있으니 나의 영이 나의 아버지 안에 거하는 모든 시간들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의 시간이 되어 나의 온 마음과 온 사랑을 드리는 진정한 예배의 시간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한 바람이 있으니 나의 영이 신실하신 주 안에서 쉬지 아니하고 기도하여 범사의 주를 향한 감사함을 잊지 아니하는 주의 거룩한 자녀가 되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또한 바람이 있으니 나의 영이 거룩하신 주 안에서 성령을 소멸치 아니하며 예언을 멸시치 아니하고 언제나 악의 내용과 모양은 모두 버리고 선한 것만을 취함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인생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또 다른 한 바람이 있으니 나의 영이 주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의 믿음을 주의 이름으로 온전히 지켜내어 항상 깨어있는 믿음의 발걸음으로 이스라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한 소망이 있으니 나의 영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나의 영혼육이 모두가 정결케 되어 나의 주를 영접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또 한 소망이 있으니 나의 영이 신령과 진리의 예배를 이루어내어 이 땅 가운데 예배의 능력을 선포하며 대한민국이 시온의 대로를 예비하는 주의 나라로 온전히 세움을 받는 그날까지 예배를 멈추지 아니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는 것이나이다. 나에게 또 다른 한 소망이 있으니 나의 영이 주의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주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어내어 대한민국이 주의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그 사명을 이루어내는 그 마지막 날까지 이스라엘의 회복을 향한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아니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는 것이나이다. 주께서 나의 이 소망을 아시오니 나의 영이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를 때마다 나의 발에서 신을 벗는 정결의 영으로 충만하여지고 주께서 나의 이 바람을 아시오니 나의 영이 주의 영을 간절히 앙모할 때마다 나의 영혼육이 물로 씻어지고 주의 말씀으로 깨끗하여져서 거룩하여지는 거룩의 영으로 충만하여지며 주께서 나의 이 간구를 아시오니 나의 영이 신령과 진리의 예배를 간절히 사모할 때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가 임하는 예배의 기름 부으심으로 언제나 주 안에 거하는 기쁨이 나의 인생을 충만케 하여 세상의 모든 어둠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기 원하나이다. 대한민국 가운데 생명의 길을 내실 나의 하나님, 주의 자녀들과 교회 가운데 무너진 예배가 회복되고 신령과 진리의 예배가 선포되며 마침내 이스라엘이 온전히 회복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이 사막의 길을 내는 주의 신부의 나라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구하오니 대한민국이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를 때마다 대한민국이 발에서 신을 벗는 정결의 영으로 무장되는 이 소망이 이 나라 가운데 실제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주의 얼굴을 간절히 구할 때마다 대한민국의 무너진 모든 영역이 물로 씻어 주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고 거룩하여지는 거룩의 때를 예비하는 이 바람이 이 땅 가운데 실제가 되고 주께 올려드리는 이 땅의 모든 예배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의 능력이 임하는 예배가 되는 이 소망이 대한민국 가운데 실제가 되어 이 백성의 모든 호흡 가운데 생명의 능력이 넘치고 신령과 진리의 예배가 선포되는 기쁨이 충만케 하시옵소서. 나의 간절한 이 선포가 대한민국의 혼미해진 생각과 마음 가운데 주의 빛을 비추이며 이 나라의 무너진 곳곳마다 주의 빛의 물결이 충만케 되는 그 소망의 때를 향하여 멈추지 아니하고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부르는 자의 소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